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기적의 자기소개서 비결 DIY 자기소개서.
Do It Yourself DIY 자기소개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취업 컨설턴트 강민혁 멘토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취업 컨설턴트 강민혁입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은 어떤 분일까요? 오늘의 주인공 너를 보여줘.
너를 보여줘. 아, 나왔습니다.
네.
일단 금호아시아나 공항 서비스직 지원자인데요. 이 금호아시아나는 우리 대한항공과 더불어서 우리나라 최고의 양대 항공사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습니다.
먼저 금호아시아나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께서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항공산업이기 때문에 뭐 기술 경쟁력이라든지 서비스 경쟁력이라든지 굉장히 뭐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데, 아시아나는 뭐 그중에서도 특히 이제 서비스 경쟁력에서 굉장히 우수한 부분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네.
그 뭐 굉장히 친숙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색동저고리라고 해야 될까요? 색동저고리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 표현법에 맞게끔 이 회사의 그 색깔을 좀 이해할 수 있을 텐데, 뭐 민간 항공사이기 때문에 뭐 우리 지원자들이 뭐 충분히 굉장히 평상시 익숙하게 뭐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음,
네. 요즘에는 항공사 관련 뉴스가 또 나오는 걸 보면은 아, 참 쉽지 않은 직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항공사는 대표적인 서비스 기업인데요. 그렇다면 금호아시아나는 어떤 인재를 선호할까요?
음,
네, 방금 얘기한 것처럼 서비스직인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네.
네.
뭐 서비스 마인드를 갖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국내 고객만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국적의 고객들을 응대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역량을 갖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또한 이제 안전과 굉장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뭐 불특정 다수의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네.
음.
뭐 상황 대처 이런 역량도 필요하겠죠.
그렇군요. 이 오늘 주인공이 지원하는 분야는 이제 사실 공항 서비스직입니다. 이 항공사의 경우에는 승무원부터 일반직까지 다양한 직군이 있는데요.
네.
이 공항 서비스직 지원자에게 이제 꼭 필요한 그런 자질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공항 서비스직은 고객 접점에서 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물론 나중에 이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이 서비스를 기획하는 역할도 하겠지만은 그 발권에서부터 뭐 수속이라든지 그 안에 이제 VIP 라운지에서 응대하는 거라든지 관련해서 이 서비스를 기획하고 운영을 해야 되다 보니까
네. 음, 음, 네.
네.
그 일단 고객 지향적 마인드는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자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특히나 그 공항에서 일하다 보면 굉장히 좀 다양한 상황들이 있어요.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수화물 뭐 한 1kg 좀 오버됐는데 뭐 이거 뭐 어떨 때는 돈 내라 그러고 어떨 때는 또 돈 안 낸다 그러면 또 막 이렇게 이거 갖고도 막 이렇게 막 고객들이 많이 얘기하시고, 그래서 그런 상황 하나하나에 맞게 그 가이드라인을 그대로 적용하면 쉽겠지만 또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많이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우리 지원자들 어떻게 또 판단할지 뭐 그런 부분도 좀 강점으로 내세워야 되는 그런 자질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안내 나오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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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이 금호아시아나 인재상에 얼마나 부합할지 먼저 프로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남성분이시고요.
네.
취미와 특기가 독서, 수영, 태권도입니다.
어우, 건전하네요.
네. 전공은 정치외교학과, 부전공은 영어영문학과, 그리고요.
네. 오.
학점은 3.9점, 2017년 2월 졸업 예정입니다.
네. 음.
자격증은요, 운전면허증 1종 보통, 그리고 수상 경력으로는 교내 재학생 프레젠테이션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네. 어우, 대단합니다.
어학 점수는 토익이 865점, 오픽이 AL입니다.
음. 네.
오, 대내 활동이 빽빽해요.
어우, 우와.
PT클럽 스피치 9기 4개월, 사회 및 문화 이슈 PT 및 강연 활동, 그리고 KT&G 상상 마케팅 스쿨 3개월, 마케팅 실무 강연 및 공모 참여, 삼성증권 경제금융봉사단 10개월, 경제 멘토 활동 및 전국 캠프 활동, G마켓 해외 봉사단 2개월, 네팔 학교 보수 및 문화체육 활동, 육군 안보 강연 활동 5개월, 장교 부사관 및 장병 대상 안보 강연 활동, 한복놀이단 2년, 한복 홍보 및 국제 교류 활동, 제5기 대학생 글로벌 아카데미 2개월, 가온누리 전국 대학생 캠프 기획.
음. 야. 음. 음. 이야. 음.
뭐 할 수 있는 거 다 한 느낌이에요, 거의.
음. 저 정도면 거의 뭐 선거 나가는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예.
<laughs> 네. 경력으로는요, 주식회사 스터디맥스에서 4개월간 콘텐츠 제작에 참여했고요.
음. 예.
NC백화점에서 4개월간 의류 매장 관리를 했고요.
네.
롯데호텔에서 3개월간 고객 응대를 했습니다. 오, 정말?
아, 이 뭐, 대단합니다. 성적도 좋고 특기도 참 남다릅니다.
네.
예.
근데 정말 <laughs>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게 숨이 찰 만큼 많은 대내외 활동과 경력입니다.
네. 어우, 엄청나요.
근데 사실 뭐 대체로 기간이 짧아요.
네.
뭐 봉사활동이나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는 뭐 기간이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는데 또 경력에 나온 근무 기간 자체도 짧거든요.
음, 음,
이런 거는 좀 어떤 인상을 줄 수 있을까요?
그렇군요. 음,
지나치게 이제 근무 기간이 좀 짧다라는 것은 뭐 어떻게 보면 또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일단 이 지원자의 두드러지는 이 이력서상의 특징 자체가 굉장히 활동적이다.
음,
그리고 좀 대중 앞에서 본인의 그런 좀 모습을 좀 안정적으로 좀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좀 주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참 열심히 살았구나라는 게 <laughs> 느껴집니다.
대단한 것 같은데요.
굉장히 느껴져요. 네, 그러면 지원자가 쓴 자기소개서 보면서 적합한 인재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금호아시아나 공항서비스직 지원자의 자기소개서 살펴볼 텐데요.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음.
금호아시아나 그룹을 지원하게 된 동기.
어우유, 이 가장 일반적인 질문이네요.
네.
일단은 주인공은 어떤 이야기를 풀어낼지 우선 소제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불편을 넘어 만족에 이르기까지 그 갭을 흔들어라.
이 항공사 지원 자기소개서에 가장 먼저 나온 단어가 불편입니다.
항공사, 예. 예.
소제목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은 잘 쓰셨어요. 예, 뭐
오,
음,
불편이란 단어도 있지만
네.
음,
뭔가를 이 지원자가 개선하겠다는 의지가 조금 소제목에 담겨져 있거든요.
음,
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소제목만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불편을 넘어 만족에 이르기까지 그 갭을 흔들어라. 2년 전 친할머니와 함께 제주도로 향하는 아시아나 비행기표를 구입한 적이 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당뇨가 있으십니다. 이 때문에 혈당량 조절이 잘 되지 않아 사탕을 자주 드셔야 합니다. 하지만 사탕이 한 개밖에 없었고 혹시나 직원분에게 사탕 몇 개를 얻을 수 있는지 부탁했습니다.
음.
그런데 직원분은 사탕을 바구니째 주셨고 혹시 며칠이나 여행을 하세요라며 더 담아주신 적이 있습니다. 이에 금호아시아나에 대해 따뜻함이라는 첫 인상을 느꼈고 저 또한 고객에게 따뜻함을 선사하는 서비스인이 되고 싶었습니다. 롯데호텔에서 근무하던 시절에는 한 가지를 메모하고 한 가지를 해결하자는 개인 습관으로 고객의 불편을 메모해 개별 맞춤 서비스를 제안했습니다. 저는 고객으로부터 좋은 피드백을 받았고 우수 근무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항상 고객의 상황을 이해하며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네, 일단 아시아나 탑승 경험과 이제 호텔 근무 경험 요거 쓰고 있는데요. 지원 동기와는 조금 갭이 느껴집니다.
<laughs> 라임을 맞추셨네요.
<laughs> 어, 아, 그러게요. <laughs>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네.
일단은 금호아시아나 자기소개서 항목이 좀 특이점이 있어요.
네.
네.
1번, 2번, 3번 항목이 다른 회사에서 요구하는 지원 동기를 다 합쳐놓은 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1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왜 꼭 금호아시아나여야 하는가에 대한 이유만 쓰면 돼요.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롯데호텔에서부터는 잘 쓰셨어요.
아,
근데 문제는 너무 마찬가지로 지나치게 개인적인 추억을 너무 많이 쓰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차라리 자소서를 저의 좋은 습관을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회사에서 일하고 싶기 때문에 아시아나항공에 지원했습니다 라고 쓰고, 과거에 뭐 이런 경험을 좀 요약하고 내가 좋은 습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금호아시아나가 이런 게 꼭 필요하다, 그런 관점으로 써줬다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예, 예, 네, 네. 아, 아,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질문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5년에서 10년 후에 귀하의 경영 목표는 무엇이며 그것을 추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음, 자주 보던 거예요.
네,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썼는지 재환 씨가 한번 읽어주세요.
네. 1단계 터 닦기. 3년 동안 고객 접전에서 제가 가진 친절함과 민첩성을 발휘하여 신속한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고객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단순히 운항 서비스만이 아니라 종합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고객 니즈 파악에 힘쓰겠습니다.
2단계 기둥 올리기. 5년 안에 한 지점의 관리자가 되어 엔터테인먼트 관련 체험 서비스, 스마트 기기 대여 등 소비자의 로열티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획안을 제시하고 강화된 마일리지를 제공하겠습니다. 3단계 집짓기. 10년 안에 해외 지점으로 파견을 나가 글로벌 아시아나 항공을 알리겠습니다. 특히 동남아를 넘어 세계 축제 패스투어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아시아나의 차별화된 서비스와 한국을 알려 넘버원 항공사가 되도록 기여하겠습니다. 4단계 집지키기. 글로벌 패밀리즘 시대 속 누구나 행복하게 공항에 머무르고 탑승할 수 있도록 누구보다 고객을 위해 열정적으로 뛰어다니며 기분 좋은 경험을 선사할 수 있는 아시아나인이 되겠습니다.
네, 5년에서의 10년 목표를 4단계로 나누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각 단계별로 구체적인 아이디어도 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 입장에서 보면 좀 인상적으로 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그러게요.
네, 기본적으로 간결하게 각 연차별로 본인의 역할을 어느 정도 이해한 상태에서 글을 썼기 때문에 뭐 충분히 이 정도면 합격할 수 있는 자소서라고 느껴져요.
음, 음,
근데 다만 좀 더 우리 지원자에게 좀 조언을 좀 드린다면 결론부터 얘기를 하는 습관을 좀 빨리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50년 뒤에 나는 이걸 해내겠다. 왜 금호아시아나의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필요할 것이다. 그럼 이걸 위해서 나는 단계적으로 이렇게 하겠다라는 좀 두괄식 문장을 먼저 쓰시고 썼다면 더 이 글을 보는 사람이 편하지 않았을까.
네.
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군요. 이게 일단은 서비스 아이디어를 제시한 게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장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그게 조금 뻔한 이야기다 하면은 오히려 좀 마이너스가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이런 내용을 쓸 때 이제 어떤 점에 주의를 해야 될까요?
우리 학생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이런 거예요.
네.
자기 생각을 담으라고 했는데 잘못 담으면 이건 중간도 못하는 거 아니냐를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우리 지원자들은 현직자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약간 현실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음,
근데 너무 그런 부분을 걱정하기보다도 좀 더 의욕을 가지고 본인이 회사에 뭔가 기여하겠다는 그런 의지만 보여주는 것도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네.
네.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금호아시아나 공항 서비스직 지원자의 자기소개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네.
다음 항목도 보겠습니다.
네.
직무 지원 동기를 본인의 역량, 경험을 근거로 서술하시오.
예, 일단 앞서는 뭐 회사 지원 동기를 물었는데 이번에는 직무 지원 동기를 좀 물었습니다.
네.
이 소제목을 또 한번 살펴볼게요.
네.
장 총무의 집념과 열정으로 막걸리 칵테일이 만든 매출 200% 신장. 오.
일단은 회사의 입장에서는 매출 200% 이런 단어가 좀 눈에 띌 것 같은데, 네, 소제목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오. 200%.
이 친구는 일단 나름 고민을 했어요.
네.
왜냐하면 금호아시아나는 집념의 금호아시아나인, 열정을 굉장히 키워드로 강조해요.
아. 아, 인재상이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집념과 열정이라는 키워드가 금호아시아나에서 자주 쓰고 좋아하는 단어다 보니까 담은 거 맞고요.
네.
그다음에 200%라는 숫자를 바탕으로 성과를 명확하게 보여줬던 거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너무 길어요. 소제목이라고 보기에는.
네.
예, 그래서 뭐 특히 장총무 굳이 이 얘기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길어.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자, <laughs> 내용은 어떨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총무. 네.
장총무의 집념과 열정으로 막걸리 칵테일이 만든 매출 200% 신장. 동아리에서 총무부장인 저는 적자가 난 회비 때문에 최소의 경비로 행사를 기획해야 했습니다. 고심하던 찰나 선배들에게 적극적으로 연락을 돌렸고 다행히 선배 한 분이 저의 친근한 성격을 칭찬하며 50%의 장소 대여비를 후원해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술 담당자께 타겟 접점의 제품 홍보를 강조해 막걸리를 후원받게 되었습니다. 색다른 메뉴를 생각하다가 저는 와인 빙수가 떠올렸고 막걸리를 홍초, 음료수와 섞어 홍보용으로 쓰자는 아이디어를 내놓았습니다. 생각외로 막걸리 빙수, 칵테일의 반응은 폭발적이었고 전년 대비 150% 이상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적자였던 운영비를 200% 이상의 여유 자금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저는 공항 서비스를 거쳐 영업 서비스에서 세일즈 및 마케팅 업무를 수행하고자 합니다. 친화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집념과 열정이 만나 고객 접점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앞에 그 회사 지원 동기와 겹치면 이제 어떡하나 뭐 좀 걱정을 좀 했는데 이 자신의 경험을 잘 녹여서 쓴 것 같아요.
네.
특히 이제 공학 서비스에서 영업 서비스까지 이제 비전과 연결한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저랑은 조금 생각이 좀 다를 수 있는데 다른
아, 그렇군요. 네,
네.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 공항 서비스 직 내에 여러 가지 직무가 있고 이 영업 서비스 직 내에도 여러 가지 직무가 있어요.
네네.
네.
근데 이 항목은 사실은 입사 후 포부를 물어보는 항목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사실 초점을 뭐 나중에 할 영업 서비스 직보다는 일단 지원하는 공항 서비스 직에 본인이 굉장히 특화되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아,
네.
너무 지나치게 영업적 측면을 강조했다라는 게 과연 이게 컨셉을 잘 잡은 것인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먼저 좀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아무리 500자라고 하더라도 한 가지 경험을 바탕으로 본인이 여기에 적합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있는 그 적자로 인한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이런 것도 다 쓰고 다른 관련된 노력을 써좀 이 친구 경험이 엄청 많잖아요. 대체 그 경험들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 좋은 경험들이.
네.
그래서 너무 그게 아쉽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항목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도전적인 목표를 추진했던 경험과 겪은 어려움, 이를 극복한 방법, 그리고 일의 결과 서술하시오.
이런 도전의 경험과 그 극복 방법 이런 걸 좀 묻고 있는데요. 이 도전하지 않은 청년은 역시 취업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대부분의 기업이 묻는 질문인데 이게 주인공의 소제목부터 일단 한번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네.
네. 파상풍을 이겨내고 집념의 문화공연 완성. 어허. 이 소제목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좋습니다.
오, 오, 좋다.
예.
여기도 역시 집념이 또 들어갔어요.
그쵸, 그쵸.
예, 여기는 왜냐하면 모든 뒤에 자기소개서에 나오는 모든 내용을 요약한 소제목이거든요. 파상풍까지 이겨내면서 내가 무엇을 성과를 냈다라는 요약본이기 때문에 이게 뭐 베스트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소제목으로서의 그런 의미는 다 담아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바로 눈에 들어오긴 하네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그럼 읽어볼게요.
네.
파상풍을 이겨내고 집념의 문화공연 완성. 지마켓 해외봉사단 시절 단장이자 문화교류팀원으로서 태권도 안무연습 총괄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네팔로 온 첫날부터 배탈과 땀띠로 고생을 했습니다. 아프지만 잘해야겠다는 생각은 오히려 아이들을 바라보는 인상을 찌푸리게 했고 진행은 더뎌지기만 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다가와 옷에 묻은 흙을 닦아주는 아이들의 모습에 눈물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책상에 박힌 녹슨 못에 긁혀 파상풍 주사를 맞았지만 아이들을 위해 아픔을 참고 태권도 공연, 한국 전통 공연, 그리고 다른 팀의 공연까지 밤새 검토하며 문화 공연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첫 해외 경험, 첫 단장, 첫 네팔어, 첫 봉사, 유난히 처음이 많았던 경험이었습니다. 하지만 낯선 경험과 파상풍이라는 아픔을 이기고 이를 끝까지 완수하는 책임감을 배웠습니다. 아시아나항공에서도 역시 예기치 않은 상황이 있더라도 책임감 있게 대처하는 아름다운 아시아나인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감동적이긴 한데요. 목표가 무엇이었는지, 왜 도전적인 목표였는지는 잘 나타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일단 도전적 경험으로만 봤을 때는 방금 이야기한 부분과 틀리지 않는데요. 근데 이 항목에서 더 중요한 것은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가 사실 중요해요. 여기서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 설상가상으로 책상에 박힌 녹슨 못에 긁혀 파상풍 주사를 맞았지만 아이들을 위해 아픔을 참고 태권도 공연, 한국 전통 공연, 그리고 다른 팀의 공연까지 밤새 검토하며 문화 공연을 완성하게 되었다잖아요. 이 문장이 이 전체 소재의 핵심이에요. 이 부분을 좀 더 구체화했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파상풍 주사를 맞으면서까지 내가 이걸 어떻게 극복했다, 어떻게 이걸 검토했고 어떻게 실행했다. 이 부분을 중심으로 좀 더 보완한다면 저는 어쨌든 아시아나항공에서 굉장히 그 집념이라든지 책임감 있는 모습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소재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신의 윤리, 도덕적 신념을 지키기 위해 희생을 감수하고 이를 수행한 경험. 예.
윤리적 신념과 현실이 충돌하는 일 가끔 겪게 되는데요. 보통 사람 대부분은 불의를 보고도 인내심을 발휘하기 마련입니다. 우리 주인공은 어떤 경험이 있을까요? 소제목부터 한번 볼게요.
네.
북진부대, 언어 친절맨.
이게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 이제 짐작이 가지는 않는 제목인데, 우리 선생님 소제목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예, 저도 이 북진부대, 아마 뭐 군부대 얘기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언어 친절한 게 과연 이 윤리 도덕적 신념과 어떻게 연관되어 있느냐라는 좀 의구심이 좀 있습니다.
군대 얘기.
예.
자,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북진부대 언어 친절맨 저의 도덕적 신념은 바른 언어를 사용하자는 것입니다. 이는 서로에 대한 신뢰를 형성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군 생활 중 아저씨 등의 잘못된 언어가 서로에 대한 적대감을 형성하며 신뢰를 저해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국방부의 언어 개선 운동을 건의했고 언어 친절맨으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휴가와 휴식 시간을 포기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장병의 언어 습관을 관찰하고 개선된 언어를 홍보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주일, 한 달이 지나며 장병들이 아저씨가 아닌 전우 등 개선된 언어에 익숙해지는 모습을 보며 뿌듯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노력으로 부대는 언어 개선 선도부대로 지정되었습니다. 또 저는 육군 모범 병사로 지정되어 표창을 받았습니다. 위의 경험을 통해 바른 언어를 사용하자는 신념과 실천의 조직이 단합을 이끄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역량을 바탕으로 금호아시아나의 단합을 고민하고 실천하는 인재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바른 언어 사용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맞아요. 근데 과연 이것이 이제 윤리적, 도덕적 문제와 자기희생까지 연결이 되는 것이냐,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금호아시아나는 일단 윤리 경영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네.
안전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원칙을 준수하지 않는다라든지 도리에 맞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요. 이 자기소개서 소재가 좋은 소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개인적으로 군대 경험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네.
예.
일단은 원칙을 준수한다. 사실은 원칙상으로는 전우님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보통 군대 갔다 오시면 아시겠지만 전우라는 말이 잘 입에 와닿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저씨 이렇게 표현을 해요. 다른 부대 사람들은. 근데 그게 잘못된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지원자는 나는 그냥 전우로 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그 원칙이 준수될 수 있도록 개인의 희생까지 감안해서 이런 활동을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핏 보면 이게 과연 윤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하겠지만은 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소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금호아시아나 공항 서비스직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나설 차례죠.
재환이요?
보미의 B급 처방전.
B급 처방전, 네.
네, 오늘 제가 주인공에게 드리고 싶은 한마디는요. 카메라의 조리개가 되라. 좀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어떤 거죠?
일단은 사실 대내외 활동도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조리개처럼 좀 늘려야 하는 소재 파트를 확 늘리고 좀 필요 없는 감성적인 파트나 이런 부분들은 확 줄여서 이게 좀 완급 조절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좋네요.
네, 재환 씨는요?
눈에 홍채가 되라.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따라가시는 거 아닌가요?
예. 아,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근데 보미 씨 의견이 정말 정말 좋은 의견인 것 같아서 저도 아무래도 좀 묻어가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원하는 걸 원하는 만큼 말하는 것도 재주이겠지만 원하지 않은 거를 안 말해주는 것도 굳이 너무 많은 것을 이제 낭비하는 것보다는 딱 원하는 것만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능력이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부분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멘토님, 저의 처방전 어떤가요?
네, 일단은 뭐 처방전 하나만 나온 거잖아요, 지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예, 근데 정말로 진짜 힘을 줘야 될 때 주고 뺄 때 뺐었어야 되는데 너무 다른 부분에 힘을 준 게 아닌가 아쉬움이
네.
예, 예.
있었는데 그 부분을 잘 지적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멘토의 특급 처방전과 MC들의 지극히 주관적인 처방전까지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엔 주인공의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모의 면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 해주세요.
네, 우리 지원자가 3번 항목에서 영업 서비스직에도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우리 지원자가 원하는 건 공항 서비스직인가요?
네. 음.
아니면 영업 서비스직인가요?
아, 저 개인적으로 원하는 건 공항 서비스직이지만, 부서의 특성상, 그리고 또 입사할 때 그 신입사원의 특성상 내가 원하는 업무만을 할 수 없는 건 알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부차적인 측면에서 영업 서비스직까지 말씀을 드린 거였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네.
일단은 그 좀 약간 조직 순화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신입사원으로서 조직이 뭐 이렇게 명령을 하면 뭐 그런 부분들을 난 따라갈 용의가 있다, 막 이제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신 건 좋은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예, 음, 예, 예.
예, 근데 그 영업 서비스직이라는 것을 일단 자기소개서 썼던 것 자체를 저는 나중에는 고치셔가지고 아예 이런 질문 자체를 안 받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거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아, 그렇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해주세요.
네. 그 우리 지원자가 이 도덕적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바른 언어를 사용하는 그런 활동을 좀 하셨는데
음,
네.
그 사실 굉장히 귀찮은 일일 수도 있고 주변에서 이러한 활동들에 대해서 좀 핀잔을 줬을 수도 있는데 실제 그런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그거 어떻게 우리 지원자는 반응했는지.
일단은 제가 이런 바른 언어를 사용하자라는 도덕적 신념이 생긴 바탕부터 좀 얘기를 해드리면,
음,
네.
어렸을 때 이제 친구들에게 굉장히 아무렇지 않게 뱉은 말 한마디에 제가 상처를 굉장히 많이 받고 마음의 문을 닫은 적이 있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말 한마디가 주는 의미의 중요성에 대해서 누구보다 깊게 깨달은 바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군 생활이 모두가 힘듭니다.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는데 그 안에서도 어떻게 분위기가 형성되고 그리고 그 분위기의 형성은 따뜻한 말 한마디, 올바른 말 한마디에서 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나비 효과처럼 모두에게 좀 긍정적이고 이 힘든 시간을 같이 이겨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부분 저의 경험을 얘기하면서 좀 설득을 했고요. 전우들이 다 공감을 하는 바가 있었고 결과적으로 우리 힘들었던 시간을 더 애틋한 동료애를 통해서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일단은 보미 아나운서 군대를 갈 수 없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직접 이거를 다 이렇게 뭐 100% 내재화해서 답변하기는 좀 어려웠을
네.
예,
텐데
네.
예.
본인이 과거 경험을 바탕으로 일단 얘기해 주신 건 굉장히 좋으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이 질문을 드린 의도 자체가 향후 입사해서 원칙을 준수하다 보면 약간 주변에서는 그럼 좀 약간 뭐랄까 이런 뭐 편의나 뭐 이런 것들 문제 때문에 그걸 갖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네.
네.
그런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신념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지원자인 걸 이제 의도해서 여쭤봤는데 뭐 본인의 그러한 뭐 개인의 그런 신념과 가치에 맞게끔 끝까지 관철시키는 모습이 좋은 답변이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모의 면접까지 진행해봤고요. 이번에는 지원자가 보낸 궁금증 살펴보겠습니다.
네.
졸업 유예생을 선호하지 않는다는 것이 사실일까요?
야, 이게 졸업하고 1년 이상이 지나면은 취업이 어렵다는 얘기가 많아서 이제 졸업을 유예하시는 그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게 현실이에요. 이제 이 경우에는 취업에 불리하게 좀 작용이 될까 싶은데요.
뭐 일단은 충분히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게 최근에 이제 한국고용정보원에서 실제 500대 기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졸업 후 1년 이상 된 사람들에 대한 선호도가 이게 급격하게 낮아지기 시작하거든요.
네. 네. 네.
예, 실제로도 이제 그런 경향이 없잖아 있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 지원자가 그렇다고 계속해서 또 유예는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예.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졸업이 좋냐 유예가 좋냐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 정도라면 유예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되는데 그렇다고 졸업 후에 뭐 6개월 정도 지나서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하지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난다? 그러기 시작하면 약간 좀 이 부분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질문도 살펴보겠습니다. 약간의 부정교합이 영업 서비스 직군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까요?
일단 뭐 서비스직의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외모나 인상도 이제 중요하게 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신경이 안 쓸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선생님?
이게 말 그대로 개인마다 좀 다른 게 이 부정교합을 했지만 또 굉장히 또 친근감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게 약간 좀 부자연스러운 사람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맞아요.
네.
하지만 영업 서비스 직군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 공항 서비스 직군이라고 하면 문제가 좀 될 수 있는데 영업 서비스 직군 같은 경우에는 B2B 영업을 한다라든지 그럴 경우에는 사실은 직접적으로 고객을 응대하는 일이 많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너무 걱정하기보다도 부정교합이라고 하더라도 좀 더 호감이 있는 그런 인상, 표정 그런 걸 짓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공항 서비스직에 지원하는 이들을 위해서 좀 팁을 하나 알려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불특정 다수를 응대해봐라.
어,
최고의 이제 역량은 사실 경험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원자들이 평상시에 만날 수 있는 고객들만 만나지 마시고 정말 다양한 고객들을 응대할 수 있는 곳에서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시고 서비스직이 얼마나 어렵다라는 거 한번 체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경험보다 값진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금호아시아나 공항서비스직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살펴봤습니다.
탄탄한 자기소개서로 취업의 꿈을 이루길 바라면서
DIY 자기소개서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